제십칠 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천구백구십팔 년 영화 What Dreams May Come에서 주인공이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주인공은 행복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자녀들이 함께 하늘나라에 있었지만 그의 아내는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더 놀랍고 슬픈 사실은 그 하늘나라에 하나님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믿지 않아도 하늘나라가 존재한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심지어 키우는 애완동물까지 하늘나라에 가기를 원합니다. 하늘나라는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세상을 먼저 떠난 사람들을 다시 만나는 좋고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다가 그 좋은 곳 하늘나라로 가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늘나라를 단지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만나는 좋은 곳이로, 곳이라고만 생각한다면 이 세상 살면서 하늘나라가 크게 갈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먼저 보낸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보고 싶겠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실제로 하늘나라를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대부분 하늘나라 가는 것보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하늘나라를 어떤 보험처럼 생각합니다. 이 세상 잘 사는 것이 나의 목표이고 죽음을 피할 수 없다면 하늘나라로 가야겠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늘나라를 바르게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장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내용입니다. 기도가 마치시면 바로 잡혀갈 사실을 아셨습니다. 십자가 고난의 시간을 준비하려 하셨습니다. 기도 첫 부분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시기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영화롭게 하시기를 기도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육체의 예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속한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영광의 역사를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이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하셨습니다. 다음 기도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곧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예수님을 그토록 의지했던 제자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원했습니다. 마지막 기도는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삼 절을 보시면 영원한 삶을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것이니이다. 하늘나라가 좋은 이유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시 만나는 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늘나라가 좋은 이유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신 곳이어서 좋은 곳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없는 하늘나라는 지옥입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좋은 환경에 있을지라도, 아무리 어, 길이 정금, 정금과 같아도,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하늘나라가 아닙니다. 좋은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늘나라를 기대하고 갈망하는 이유는 거룩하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똑바로 볼 수 있어서입니다.
죄로 인한 그 어떠한 장애물 없이 놀라우신 하나님을 똑바로 볼 수 있어서 어, 그렇게 어, 기대하고 갈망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콘서트장에 가도 녹음된 음악을 틀어주기만 한다면 흥미가 없습니다. 만약 콘서트에 주인공이 왔어도 너무 멀리 떨어져 앉아서 주인공이 보이지도 않고 잘 들리지도 않으면 흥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좌석에 주인공을 바라보며 즐겁게 뛰놀며 기뻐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옵션입니다. 하늘나라가 좋은 이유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어서 좋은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많은 이유들 중 한 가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알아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바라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를 가는 것보다 영원토록 주님을 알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나라 가기 전에도 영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과 우리의 중심에 계신다면 지금도 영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지금도 하늘나라를 맛보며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심으로 부부 사이에서 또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연합을 이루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업과 함께 하심으로 직원들 가운데 평화가 있고 모든 직원들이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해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수 있습니다. 모든 족속과 방언이 서로 사랑하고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함으로 하늘나라를 이 땅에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영생을 지금도 경험하시고 하늘나라 이르기까지 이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도님들과 하루 보내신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하루 함께 하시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어떤 말을 주님께 하실 것 같습니까? 예수님, 참 놀라우십니다. 이런 반응이 수시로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질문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완벽한 답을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의 지혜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만약 우리 몸에 아픈 부위가 있다면 주님께서 치료해 주신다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의 치료의 손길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만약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다면 주님, 주님의 능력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밤중에 세상 전체를 흔드는 지진이 일어나지만 주님께서 깨지 않으시고 계속 주무신다면 주님, 주님의 평온하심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하루 종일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하루 종일 놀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루 종일 경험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는 것이 너무 힘들고 고날 때가 있습니다. 주신 사명을 이루어 나가지 못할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이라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삶의 모든 분야에 하나님을 초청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때 우리는 주님을 더 알아가고 더 즐거워하며 영생을 오늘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사도 바울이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의 참 증인으로 살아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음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도 너무 좋지만 하늘나라에 가서 죄에 아무런 묶임 없이 주님을 똑바로 보면서 주님을 즐거워할 생각에 하늘나라가 크게 기대됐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도 주로 인한 삶이 되어서 주 예수와 동행함으로 삶의 모든 분야가 하늘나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생을 매일 맛보시고 하늘나라를 더욱 기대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어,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도 어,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어, 하늘나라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수요일입니다. 함께 기도할 것은 또 어려운 어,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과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 온 성도님들이 어, 전도에 힘쓰게 하시고 또 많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개인 어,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어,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돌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어, 주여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